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자, 오늘의 먹방에는요, 한우 갈비를 포 떠가지고 맛있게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포갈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발골한 거 잠시 감상하시고 바로 가시겠습니다. 우선 이런 거 막을 좀 대줄게요. 소리 좋죠? 자, 여기 안창 날개살인데, 자, 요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럼 요것도 다음에 구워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 안창 날개살도 이게 상당히 부드럽거든요. 등급 투뿔이다 보니까 드실만해요. 보시면 마블링 좋죠? 자, 그리고 마구리뼈 이거 제거해 줄게요. 마구리뼈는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해볼게요. 자, 마구리뼈를 제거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갈비 불려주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6번 갈비입니다. 자, 6번 갈비랑 5번 갈비 준비해줬고요. 이거 최고 좋은 거 <laughs> 골절 잘라가지고 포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고기는 제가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4일 정도 숙성시켜줬습니다. 자, 진공을 하면 색깔은 약간 검붉은 빛이 나는데 좀 있으면 점점 빨개질 겁니다. 자, 손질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뼈 있는 데부터 이렇게 떼주고요. 막을 떼주고 늑간살 쪽 막도 떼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기름도 쳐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늑간살 쪽인데 늑간살 쪽 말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부터 자, 이런 식으로 포를 넣어줍니다. 맛있겠죠? 고기가 너무 연하기 때문에 같이 굳이 안 넣어도 되지만 그래도 조금만 넣어줄게요. 넣으면 더 맛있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아, 맛있겠다. 고기가 굉장히 찰집니다 지금. 와. 빨리 먹고 싶네요. <laughs> 한 개 더 먹어야 되겠죠? 한 개 더 부족하죠? <laughs> 자, 기름 치고요. 자, 그리고 늑가살 쪽 말고 반대쪽 약간 이런 식으로 고기 안 떨어지게 조심해가지고 좀 싹 들어가줍니다. 자, 이거는 칼집 안 넣고 그냥 먹을게요. 아, 맛있겠다. 자, 혼자서 이 세 대면 충분하겠죠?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똘똘똘 말면 됩니다. 이렇게 조심조심. 고기 너무 해놔가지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진공 풀었을 때는 검붉은 빛이었잖아요. 지금 많이 빨개졌죠? 자, 이제 숯불 준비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같이 먹을 채소 준비해줬고요. 자, 기름장이랑 후추, 소금, 그리고 달짝지근한 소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 한번 싹 털어줄게요. 자, 갈비 올려볼게요. 바로 이 소리지. 요거는 칼집 안 넣은 겁니다. 자, 이제 칼집 넣는 거. 소금 후추 약간 뿌려줄게요. 또 뼈 쪽에 칼집 넣어주면 나중에 먹기 좋습니다. 멋지네요. <laughs> 자, 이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자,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 끝내줍니다. 딱 4일 숙성돼가지고, 아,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그냥 먹으면 됩니다, 이것도.
자, 어느 정도 다 익으면 여기 조절할 수 있거든요. 요걸 불 좀 낮춰주겠습니다. 산소 공급을 좀 차단해 줍니다. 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맛있게 익었죠? 지금 요렇게 먹어야 제일 맛있습니다. 아우, 아빠 익었었는데 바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이 쪽파인데 쪽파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느끼하지도 않고 정말 맛있습니다. 자, 한 개 더 구워 먹겠습니다. 자, 저거 있는 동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느끼하지 진짜 맛있습니다. 와. 확실히 갈비라서 그런지 기름이 많다 보니까 불쇼가 많이 나네요. 와, 근데 정말 맛있겠습니다. 통통하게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다 식었네요.
먹어볼게요. 와, 정말 맛있습니다. 와, 확실히 고기는 뼈에 붙은 게 맛있습니다. 너무 아깝네. 자, 어느 정도 먹으니까 이제 라면이 좀 땡기네요. <laughs> 자, 소주 한잔 먹고 라면 맛있게 끓여볼게요. 아, 깔끔하게 소금을 쳐가지고. 자, 라면 맛있게 끓여줬습니다. 맛있겠다. 갈비 넣어줄게요. <laughs> 자, 남은 고기는 이걸로 다 넣어주겠습니다. 사실 고기도 고기지만 이게 먹고 싶었습니다. 국물 끝내줍니다. 와. 라면 한 개만 넣었네. 아, 좀 아쉽네요. <laughs> 두 개 끓일걸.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 술이 잘 넘어가네. 아, 이거 마지막으로. 이런 힘줄 맛있더라고요. 맛있다. 자, 마지막 한 잔입니다. 아우, 좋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음료수 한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환타가 딱 땡기네요. 딱 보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정육점아지야 스타일로 이번엔 갈비를 포 떠가지고 맛있게 한번 구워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양념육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양념육은 다음에 좀 더 잘 준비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양념하기엔 좀 아까워요. <laughs> 생으로 먹는 게 더 맛있기 때문에 예, 본연의 맛을 위해서 오늘은 그냥 소금하고 후추만 뿌려가지고 맛있게 구워봤습니다. 자, 오늘의 먹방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잘 준비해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